하나님 말씀하시면 기쁘게 대답해요. 아멘, 아멘. 순종하는 예쁜 내 마음 성령님이 주셨어요. 아멘. 하나님 말씀하실 때 가끔은 망설이게 돼요. 오오. 그렇지만 문제없어요. 성령님이 도우세요. 음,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지훈 목사님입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여러분과 짧게 우리 모두 힘을 모아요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지구 종말 시계를 보면 현재 지구 멸망까지 약 구십 초가 남았다고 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세상 끝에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재난, 재해들을 경험할 수밖에 없어요. 이미 많은 사람이 전쟁, 지진, 홍수 등으로 삶의 터전과 가족을 잃고 살아갈 희망을 잃어버렸지만 앞으로 더 많은 사람이 이런 어려움을 겪을 거예요. 따라서 여러 국가에서 만들어진 구호기구는 인종, 종교, 이념, 지역을 뛰어넘어 긴급한 지원이 필요한 곳으로 달려가 고통을 겪는 이웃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공급하며 어려움을 해결해 주기 위해 계속해서 일하고 있지요. 하지만 이 일은 국제구호단체 직원들만으로 혹은 어떤 부자 한 사람의 도움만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우리도 함께 그 일에 참여해야만 해요. 우리가 그 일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전쟁과 기근과 자연재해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또 나의 작은 용돈의 얼마를 그들을 위해 기부할 수 있는 거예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개미가 절구통을 물어간다는 속담이 있지요. 개미들이 서로 힘을 합치면 절구통을 운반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듯이 사람들도 협동하여 일하면 불가능한 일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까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우리 함께 힘을 모아 삶에 희망을 주는 하나님의 선한 어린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다시 이 땅에 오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이 점점 전쟁과 기근과 자연재해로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을 위해 저희들이 기도와 작은 봉사 그리고 헌신을 통하여 세상에 희망의 작은 불씨가 되어주는 하나님의 어린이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